리플 홀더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리플이 백 퍼센트 승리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드디어 리플랩스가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에서 향후 코인 역사에 남을 값진 승리를 남겼습니다. 리플랩스가 소송에 승리함에 따라 한때 업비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폭등한 물론 앞으로 다른 소송에서 리플이라는 선례를 남겼으니 앞으로 다른 알트코인의 에스이씨 소송도 연달아 증권이 아닌 가상자산이다라고 손을 들어줄 확률이 높아졌어요. 이렇게 되면 말씀드렸죠. 리플의 소송은 리플만의 소송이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고. 다른 알트코인들의 소송도 승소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드디어 코인 시장에 불장이 찾아오며 말씀드렸던 리플의 열 배 상승, 열 배 상승도 무리가 아닐까 생각하네요. 그냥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이야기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채널 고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리더 강호열입니다. 어, 리플이 급등을 했죠. 지금 급하게 이렇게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네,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시면 제가 정말 손실복구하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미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리플 육백 원부터 매집하고 있었어요. 우리 매집하신 구독자님들 벌써 수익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천만 원 매수했으면 칠백만 원 버신 거예요. 근데 이번 기회 놓치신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코인은 타이밍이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구독자님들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아쉽지 않게끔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요 빨간 지표인데, 요 빨간 보-, 지표 보이시죠? 이거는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수익 검증까지 마친 지표인데, 요 지표는 제가 매매했을 때 달 평균 수익률 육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천만 원 매수했으면 육백삼십만 원 벌었다는 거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이든 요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입니다. 천만 원 가지고 매매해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타점 육백 원입니다. 고점 육백사십 원, 육십만 원 먹었네요. 자, 두 번째 타점 오백육십 원, 고점 칠백십 원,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봤죠. 삼백입니다. 자, 세 번째 타점 육백십 원, 고점 천백 원입니다. 대체 수익률이 얼마예요? 구십 퍼센트, 구백만 원이죠. 자, 며칠 안 됐는데 누적 수익금이 벌써 천이백육십이에요. 근데 조금 의심스러우신 분들은 이 지표를 뚫고 내려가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떤 코인이든 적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예시로 세타 토큰을 가져왔는데 세타 토큰을 보시면 이 지표를 뚫고 내려간 지점, 뚫고 내려간 지점 두 지점이 보이실 거예요. 간단합니다. 이 지점을 뚫고 내려왔으면 다시 이 지점을 뚫고 올라가는 타이밍에 매수를 하시면 돼요. 자, 내림점, 올림점, 내림점, 올림점 사셔서 언뜻 봐도 이십 퍼센트 이백만 원이죠. 언뜻 봐도 사십 퍼센트는 올랐습니다. 사십 퍼센트 사백만 원입니다. 지금 매매를 딱 다섯 번 했는데 얼마예요? 천팔백육십만 원이 만들어졌습니다. 백팔십 퍼센트 수익률이죠. 오늘 요 다섯 번 매매로 백팔십 퍼센트 수익률 난 제 지표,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이 영상 보시면서 바로 저한테 문자 남기세요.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간단하게 일 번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일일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소통방 링크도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매수점도 중요하지만 대응이 훨씬 중요하다고 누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응의 구간이 왔는데 보유자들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아직 미보유자들이 있다면 언제 진입할 타이밍이 되는지 라이브 방송 통해서 빠르게 다 알려드릴 거고요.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리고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 책 돈 사서 보지 마시라고 제가 정가 만 팔천 원짜리 코인 투자를 위한 데이투 트레이딩, 요 책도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 이것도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은 그저 좋아요, 구독 정도만 눌러주세요. 우리 유튜브가 공개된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전부 다 볼 수 있도록 전체 공개해서 드리기는 조금은 어렵고, 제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선물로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리플랩스와 에스이씨 간의 소송에서 리플의 소송 승리 소식을 알려드렸는데, 이거는 리플이 소송에 돌입한 지 삼십 개월 만에 승리입니다. 바로 오늘의 판결로 무엇이 증권이고 무엇이 가상자산인지 구분되기 시작한 역사적인 판결이었죠. 이렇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여러 코인들도 향후 증권이 아닌 것으로 판단될 거고요. 다만 문제는 에스이씨에서 향후 모든 판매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이 선고에 항소를 하지 않을 것이냐라는 문제인 건데, 에스이씨의 입장에서는 증권거래위원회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증권이라고 분류되는 모든 것들에 영향을 끼칩니다. 근데 구독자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에스이씨라면 내 심기를 거스르고 내 파워는 증권에서 나오는데 이거를 가상자산이라는 걸 가만히 둘까요? 질 때 지더라도 만만한 기관이 아니라는 걸 보여줄까요? 당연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에스이씨 측에서 항소를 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다음 기사를 보시죠. 리플 지지자로 유명한 미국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제레미 호건이 발언했던 내용인데, 증권법 위반 소송과 관련해서 에스이씨는 리플에게 패소해도 절대, 절대로 항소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를 보아하니 만약에 에스이씨가 항소에서도 패소할 경우 아주 위험한 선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항소법원에서 판결은 구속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전의 판결이 쉽게 말해서 권고의 단계였다면 항소에서 판결이 나게 된다면 구속력을 갖는 단계인 거죠. 이렇게 승소를 했으니 향후 거래소에서 증권으로 분류되어 에스이씨의 규제를 피하려고 했던 여러 거래소들의 리플이 재상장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열 배! 이제 정말 꿈이 아닌 겁니다. 우리 리플이 이번 사태로 최고 백 퍼센트 급등을 했지만 아직 각국의 씨비디씨 협력 프로젝트와 리플랩스의 증권사업 등 호재는 넘쳐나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어차피 리플은 눌림 이후 상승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리플 물량 늘리기겠죠. 다만 리플을 오백만 원 매수하는 것과 오천만 원 매수하는 거는 리플이 만약에 천 퍼센트를 갔을 때 오천만 원이라는 돈과 오억이라는 돈의 결과값 차이가 사억 오천이나 될 겁니다. 근데 마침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마이너스 난 원금 복구하고 큰 수익을 안겨줄 뉴스를 가져왔어요. 로봇 에이아이 관련해서 관련된 코인 매수 타점이 다가오고 있는데 코인으로 월에 기본소득을 벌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내용이고요. 이미 한번 오백 퍼센트 이상 슈팅이 한번 나오고 이렇게 기사 내보내다가 최소 이천 퍼센트는 갈 텐데 나중에 남들이 다 수익 보고 있을 때 아, 그때 호열님 말씀 듣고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볼걸. 혼자 후회만 하지 마시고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저 강호열 유료 리딩 같은 헛소리 하거나 금전 요구 시에는 그냥 바로 채널 삭제해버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공일공 칠오구육 이육삼구 이쪽으로 제 구독자분이신 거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이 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전화주세요라고 문자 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확인이라도 한번 하시라고 제가 정말 다 오픈해 드릴 테니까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만약에 이런 게 부담되거나 지금 상태 그대로 만족하신다? 문자 안 보내주셔도 돼요. 근데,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 상황을 어떻게든 바꾸고 싶다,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딱 하나만 보내고 나서 그 다음에 결정하세요. 이게 인생 역전이 될지 새로운 희망이 될지는 제가 드리는 종목 먼저 받아보시고 나서 그때 결정하세요. 저 강호열 성심성의껏 모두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 강호열 절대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습니다. 이번 리플 폭등도 저는 이미 예견한 건 영상 보셨더라면 아실 거예요. 근데 이런 좋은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누구랑 나눠야 할까요? 그쵸. 제 영상에 좋아요 남겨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시간 내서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과 나눠야겠죠. 저는 이 채널 키우기 위해서 구독자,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원하지 일체의 금전 바라지 않아요. 그런 건 트레이딩으로 벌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강호열, 제 진심을 오해하지 마시고 어려운 일 아니니까 지금 영상 보시면서 문자 하나만 남겨보세요. 현재 에이아이 관련 사업의 강자인 테슬라와 삼성까지 이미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 코인이고요. 지금 띄워드린 제 번호 공일공 칠오구육 일육삼구 지금 바로 이 번 남겨주시면 문자 하나로 시작한 작은 손짓이 절대 헛된 시간 보내지 않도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의 인생 바꿔놓겠습니다. 그리고 저 강호열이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가족 같은 소통방 링크 요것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이 방에서 매일같이 단타로 매매를 많이 하시는 분은 팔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고 있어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저도 한때는 매매에 정말 모든 걸 걸고 이십 대 때부터 시작해서 주식, 코인 다 매매를 해봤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도움을 드리려는 이유는 제가 뭐 똑똑하고 잘난 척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과 똑같이 한때 힘들었던 시간을 보냈던 그런 평범한 그런 투자자였지만 주변 사람들의 도움, 저만의 비법 노하우로 정확히 삼 년 만에 모든 빚도 갚고 경제적 자유를 누릴 만큼 회복했습니다. 제가 도움받았던 것처럼 저도 받았던 도움 여러분께 나눠드리고 싶어요. 정말 여러분, 그 돈에 쫓기는 마음, 돈이란 돈이 아닌 이놈한테 쫓기는 마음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 해결해 드릴게요. 대신에 여러분은 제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로만 보답해 주세요. 요거 하나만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추첨을 통해서 시원하게 드시라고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최가 지표는 일 번, 이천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는 로봇 에이아이 관련 코인 이 번입니다. 절대 부담 가지 마시고 뭐 강을 힘내라 이런 식으로 참여 가능하시니까 바로 문자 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